오늘 뭐 할 거냐면 뭐 베이직센 갖고 왔는데, 이게 베이직센을 왜 갖고 왔냐면 또 처음부터 어려운 문제로 자꾸 마플로 풀어주니까 뭐 집중을 더 못 하길래 조금 쉬운 걸로. 자, 너네 학교에서 시험을 어디까지 나간다고 확률?
여사건 전까지요.
여사건 전까지. 여사건 전까지? 여사건 전까지는 뭐야 도대체?
여사건의 확률 전까지.
여사건의 확률 전까지가 어딘데? 여사건 확률이 맨 처음에 나오는데?
확률을 덧셈 정리까지 하는 거 아닐까요?
여사건이 맨 처음에 나오는데?
확률 덧셈 정리까지 하는 것 같은데요, 쌤?
덧셈 정리까지가 뭔데?
아, 조건부 확률 전까지인가?
자, 그래서 처음 나오는 거는 시행과 사건. <clears throat> 자, 시행. 자, 뭐 여기 있는 걸로 할게. 자, 넌 얘랑 같이 봐. 얘 좀 보여줘. 불쌍한 친구라서. 자, 맨 처음에 보면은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이렇게 나오잖아.
네.
우리가 어떤 확률을 구하기 위해서 뭔가 확률을 구하는 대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뭔가 해야 확률이 나오겠지. 로또 당첨될 확률이면 로또를 사야 확률이 있을 거 아니야.
네.
맞아 아니야? 나 로또 하나도 안 사는데 내 혼자 야 로또 당첨 확률 이러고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돼요? 그래서 어떤 이런 같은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고, 여기 봐봐. 같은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고 그 결과가 우연에 의해서 결정되는 실험이나 관찰을 시행이라 그래. 그냥 뭐 그래. 맨날 뭐 쓰는 단어라서. 그리고 이제 표본 공간은 이 시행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결과의 집합. 그래서 여기 밑에 예를 보면은 1, 2, 3, 4, 5가 적혀있는 5장의 카드 중에 한 장의 카드를 뽑는다라고 했을 때 그 뽑는 게 시행이고, 그러면 1, 2, 3, 4, 5가 나올 수 있잖아. 그거를 밑에처럼 집합으로 이렇게 나타내 두면 얘가 뭐다?
표본 공간.
표본 공간이다. 그 다음 밑에 사건, 3번 사건. 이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 즉 우리가 이제 1, 2, 3, 4, 5 5개 카드 중에 하나를 뽑았을 때 뭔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 나오는 거 하나하나를 집합으로 나타낸 게 사건이다. 그래서 부분 집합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맞나? 대신에 뭐 두 개 이렇게 들어가면 돼, 안 돼?
자, 왜냐면 하나만 뽑는다 했으니까 여기서는 하나만 뽑는다 했잖아. 그래서 우리가 밑에 가면은 이제 그 얘기를 해요. 요거 지금 얘기하는 거는 근원 사건이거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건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 중에서 하나의 원소로 이루어진 사건 한 개만 뽑는다라고 했을 때 나오는 거는 1만 나오든지 2만 나오든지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한 개씩 한 개씩 돼 있는 거 요거를 뭐라 그러냐면 사건 중에서도 근원 사건이라 그래. 그 다음 전 사건은 어떤 시행에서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이라고 말은 돼 있는데 말이 어렵지? 그냥 요 친구를 전 사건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 집합으로 얘기하면 전체 집합 얘기야. 그 다음 공사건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사건. 그러니까 말이 어려워. 근데 이 말을 직접적으로 너네가 쓰진 않아.
공집합?
공집합 같은 개념이야. 그랬을 때 밑에서 요렇게 나와 있으면 지금 봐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표본 공간은 뭐뭐 나오겠어?
1, 2, 3, 4, 5.
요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원 사건은 이거 따로, 이거 따로 이렇게 해서 요거 따로까지 적어주면 근원 사건이지. 맞나?
응.
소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 주사위 눈 중에서 소수 뭐뭐뭐 있어?
2, 3, 5.
이거를 전체 이렇게 집합으로 나타내주면은 여기서 원하는 사건이 된 거야. 알겠지? 그럴 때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 적혀있는 집합을 요럴 때 갖다 쓴다. 여기서 말하는 얘기는 뽑아서 2, 3, 5가 나왔어. 이게 아니야. 뽑았을 때 소수의 눈이 나오는 게 2 나오는 것도 있고 3 나오는 것도 있고 5 나오는 것도 있어. 그런 경우에 소수의 눈이 나온 사건이 되는 거지. 그 가능한 걸 전부 다 보여주는 거야 그냥. 그런 게 이제 시행과 사건이고, 오른쪽에 넘어가면은 합사건, 곱사건 이렇게 나오죠. 합사건, 곱사건은 이제 집합 얘기로 얘기하면 합집합, 교집합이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맞나? 그런데 배반 사건이랑 여사건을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 여사건은 자주 쓰기 때문에 주의 깊게 봐야 되고, 맞나? 우리 왜 경우의 수 구할 때도 전체 경우의 수에서 내가 원하는 거 아닌 걸 빼주면 내가 원하는 게 나오지. 뭐 예를 들어서 짝수를 구하세요 그러면 전체에서 홀수 빼면 짝수 나오잖아. 맞지? 그런 개념으로 갖다 쓰는 게 여사건이고요.
배반 사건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뭐 예를 들면은 주사위에 던지는데 짝수의 눈이 나올 경우랑 홀수 눈이 나올 경우가 교집합이 있어 없어? 짝수이기도 하고 홀수이기도 한 그런 게 있어? 없지. 그럼 걔네들은 서로 배반 사건인 거야. 교집합이 없으니까. 뭐 그런 개념이에요. 뭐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게 첫 번째고, 그래서 첫 번째에서는 기본적으로 확률을 배우기 위해서 단어를 그냥 대충 뭐 이런 게 있어, 확률에서 배우는 단어가 이런 게 있어 라고 배운 거고, 실제로 너네가 문제에서 뭐 학교 시험이든 모의고사든 간에 문제에서 많이 보이는 거는 결국 이거지. 수학적 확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적어 놓으면
응.
어떤 시행에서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구하세요라는 게 PA야. 예를 들면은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짝수가 나오는 사건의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럼 당연한 얘기겠지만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6번에서
전체 경우의 수 분의 내가 원하는 사건이 나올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겠죠. 여기서 같은 경우는 그냥 6분의 3이야. 사실 확률은 이게 다야. 그래서 뭐 때문에 너네가 문제를 못 푸냐면은, 자, 저기 12번 봐봐. 오른쪽에 12번. 12번 위에 문제를 봐봐. 그 예근이가 이거 봐봐.
5명의 학생 ABCD가 일렬로 설 때 다음을 구하시오.
예를 들어서 5명의 학생 A, B, C, D, E를 일렬로 세운대. 맞나? 그랬을 때 14번 A와 B가 이웃하지 않게 설 확률. 맞나? 그러면 이 확률을 구하고 싶으면 일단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할 줄 알아야 돼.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
5가지.
왜?
A, B, C, D.
죽어 그냥. 5 팩토리얼이지. 5명을 일렬로 세우니까.
네.
경우의 수를 왜 배운 거야 도대체? 그 다음에 AB가 이웃하지 않게 세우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해?
3팩분의 3팩이요.
3팩이요? 왜 3팩인데?
A, B 제외시켰는데.
AB는 안 세우고 나머지만 세우면 돼? AB가 이웃하지 않게라 그랬는데? 등신이야?
아, 5팩분의, 아, 2팩분의 5팩?
너는 아무것도 못하지? 장하다. AB가 이웃하지 않게 어떻게 계산해?
빼기
왜?
전체 빼기 이웃하는
왜 근데 5팩 빼기 3팩인데?
전체가 500
전체 경우의 수에서 AB가 이웃하는 경우의 수인데 왜 3팩인데?
곱하기 2.
4팩 곱하기 2겠지 등신아.
예.
AB 한 덩어리랑 C, D, E 총 몇 개야? 아이 저이씨.
음.
그런데 뭐 잘하는 것 같아 경우의 수를? 넌 아무것도 대답 못해. 맞아 아니야?
저거는 이웃한 거 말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웃한 걸 빼는 거야 지금. 이게 여사건의 개념이잖아.
아,
전체에서 이웃하는 거는 이제 요걸 한 묶음으로 보고, 그럼 4명 줄 세우니까 4 factorial이지. 근데 여기다 뭘 해줘?
전 이웃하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건 줄 알았어요.
아 씨발 말 존나 안 듣네 진짜.
아, 뭔 말하는지 알겠어요.
대답이나 해! 내가 방금 뭐라 물었어?
네?
내가 방금 뭐라 물었어?
대답이나 하라고요.
아니 그 전에 이 등신아. 저건 당장 시험 쳐야 되는데 저러고 있다.
뭐라고 했냐고요?
그래.
얘가 한 말이요?
아이 뭐 됐어. 넌 수업 안 듣지? 나중에 적어봐라. 아주 가관일 거다. 그래서 그러지. 그 다음 뭐해?
곱하기 2.
왜 안 돼?
A, B 바뀌는.
그치. 요렇게 세울 수도 있고 요렇게 세울 수도 있으니까 그지? 를 빼주면 이웃하지 않는 거 나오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기억나?
다른 그걸로?
이거 말고 다르게 푸는 방법.
같은 것이 있는
같은 것이 있는 순위는 왜 나와? 이웃하지 않는 건데.
아, 음,
에휴. 기억나는 거 없어?
네. 아니면 저 사이사이 남는 거요?
그러니까 어떻게?
3팩.
일단 얘네를 먼저 세워. 맞나? 그 다음에
어,
4P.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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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군데 자리가 생기지? 여기 A, B를 두 개 끼워 놓으면 되잖아, 그지? 근데 네 개 중에 하나 고를 거고 두 번 고르지? A 자리 한 번, B 자리 한 번. 그럼 처음 고른 거는 A 자리고 두 번째 고른 건 B 자리니까 같아 틀려? 안 같지? 첫 번째 거는 A 자리고 두 번째 건 B 자리인데 어떻게 같아 그래? 이렇게 풀어도 되고 어차피 똑같이 나와. 그럼 결국 확률 풀 때 문제가 되는 게 뭐야? 경우의 수를 몰라서 <laughs> 틀리는 거야. 확률을 틀리는 건 없어. 맞아 아니야? 결국 확률을 못한다는 얘기는 경우의 수를 못한다. 경우의 수는 맨날 못한다. 근데 왜 하필이면 수학적 확률이라 그러냐면 뒤에 배우는 수학적 확률 말고 통계적 확률이라는 게 있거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내가 동전을 던져. 동전을 던졌을 때 앞이 나올 확률 얼마?
2분의 1.
왜 2분의 1이야?
전체 경우의 수분의
전체 경우의 수가 왜 2인데?
맞는 팀.
맞나? 이거는 수학적 확률이지. 근데 실제로 통계적 확률은 이거를 한 100번 해보는 거야. 어? 100번 해보니까 앞이 50번 나왔더라. 그래서 2분의 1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통계적 확률. 얘랑 분리하기 위해서 수학적 확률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네.
뒤에 통계적 확률이 나오지. 통계적 확률 어진이가 읽어봐봐.
같은 시행을 n번 반복할 때 사건 A가 일어난 횟수를 all n이라고 하면 n이 충분히 커짐에 따라 상대도수 n분의 all n이 일정한 값 p에 가까워진다고 알려져 있다.
자, 같은 시행을 막 100번 이렇게 엄청 많이 하면 100번 했을 때는 뭐 사실 뭐 한 51번, 52번이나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한 몇 번이야 이거? 10만 번 정도 하면은 차이가 얼마 안 난다는 거지. 이 정도 나면은 2분의 1이라고 볼 수 있잖아. 맞아 아니야? 그래서 이 시행이 충분히 커짐에 따라서 상대도수 결국 이거보다 이거 했는 게 어디? 일정과 P 수학적 확률에 가까워진다. 가 통계적 확률. 그래서 오히려 통계적 확률은 더 구하기 쉽겠지. 횟수를 다 가르쳐 주니까. 권호진 2번 봐봐. 몇 번 했대? 2번.
그 이거
아, 20번.
한 개의 압정을 400번 던졌을 때 400,
그럼 시행 몇 번? 그 다음에 실제로 나온 사건은 몇 번?
220,
그럼 확률 어떻게 구해?
400,
400 빼기 220.
2분.
아, 확률이? 여기 확률이야?
아니요?
이거 이거라며.
아닌데요?
그러면
400분의.
됐나? 확률의 기본 성질 오른쪽에. 자, 당연한 얘기겠지만 첫 번째 거 임의의 사건 A에 대해서 PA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당연한 얘기지. 확률이 0보다 작을 수 있나?
음.
내가 400번을 했더니 마이너스 200번 나와서 이딴 게 있어? 없잖아. 그럼 당연히 이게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 없어? 1 넘어갈 수 있어?
없어요.
러시아야? 100명이 투표했는데 푸틴 뽑은 사람이 150명이야?
제
<laughs> 러시아 투표율 100% 넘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 우리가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이라고 말하니까 아까 헷갈렸지?
응,
근데 그냥 전사건 이러면 내 알겠지?
응,
이 설명이 좀 이상해. 그래서 전사건 확률은 당연히 1이겠지.
응,
다 일어나면. 예를 들어서 매천고등학교 학생 400명이 동전을 던졌는데 어? 앞면 또는 뒷면이 나올 확률.
응.
그럼 당연히 1이지. 앞면 아니면 뒷면 아니면 뭐가 나오겠어? 맞지? 뭐 옆면 이런 건 안 돼. 자, 그 다음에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사건은 확률이 당연히 0이겠지.
영,
매천고등학교 학생 400명이 동전을 던졌는데 동전이 달에 갈 확률은 얼마야?
한 번?
아, 던져볼래? 달까지 가나?
아니요.
그런 얘기야. 뭐 이런 거 봐봐. 밑에 26번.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얼마?
응, 6,
소수의 눈이 나올 확률 6분의 얼마?
3,
5. 자연수 눈이 나올 확률 6분의 1이야?
1, 1, 6, 6,
6분의 6. 이게 이제 전사건 확률이란 말이야. 6분. 그러니까 결국 1이 되잖아, 확률이. 뭐 그런 얘기 하고 있어, 기본적으로. 뭐 크게 어려운 얘기는 아니야. 확률의 덧셈 정리. 확률의 덧셈 정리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사실 뭐 계산은 안 어려워.
응,
지금 보면 알겠지만 확률 파트는 사실 결국 확률에서 틀리면 확률이 틀린 게 아니고 경우의 수를 틀리는 거거든.
응,
오히려 이렇게 확률 다 가르쳐주는 계산은 훨씬 쉬워요.
응,
자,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자, 여기 봐봐. 합집합 개념을 좀 보면 A 합집합 B의 확률을 구하려면 단순하게 얘네만 더하면 되는 게 아니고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간 중복되는 교집합 친구만큼 빼줘야 되겠지.
응.
맞아, 아니야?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져. 주사위를 던졌을 때 짝수 눈이 나올 확률은 6분의 얼마? 맞나? 됐지? 소수 눈이 나올 확률은 얼마?
2분의
맞나? 요게 참고로 뭐뭐 들어있어?
2, 4, 6,
맞나? 여기는 뭐뭐 들어있어?
2, 3, 5,
맞나? 여기 2가 중복해서 들어가 있잖아. 맞아, 아니야? 그럼 문제에서 주사위를 던졌는데 짝수 혹은 소수가 나오는 눈에 소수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이랬는데 이걸 다짜고짜 6분의 3 더하기 6분의 3에서 확률은 1입니다. 이러면 돼, 안 돼?
음.
짝수 혹은 또는 홀수가 누가 있는데? 이렇게밖에 없잖아. 5개밖에 없어. 실제로 확률은 6분의 5야, 그지?
6이 왜 홀수였어요? 아, 아.
짝수.
네.
실제로는 확률이 6분의 5야. 근데 얘네들이 더하면 6분의 6이란 말이야. 뭐? 한 번 더 들어갔거든, 얘가. 그럼 교집합 확률만큼 빼줘야 된다는 거야. 사실 여기서 하는 얘기는 이게 다거든. 여사건 안 들어간다고?
그럴 거예요.
여사건도 해. 별거 없어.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은 A 여집합 확률 구하려면 전체 확률은 항상 1이잖아. 거기서 A 확률 빼주면 되겠지.
아, 선생님, 근데 조건부 확률 전까지인지 여사건 확률 전까지인지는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아, 그래 여사건 확률 별거 없으니까 하라고 그냥.
네.
하면 되잖아.
네.
그럼 모든 게 해결되잖아. 어차피 조건부는 안 들어가잖아.
아니, 그렇죠.
그럼 여기까지 하면 되는데 뭐가 문제인데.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야. 여사건의 확률. 자, 주사위를 던지는데 짝수가 아닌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그럼 당연히 전체에서 홀수 눈 나올 확률 빼주면 짝수 눈 나올 확률이겠지.
음.
이게 다야, 요 사건은. 뭐가 있어 도대체? 없어. 그래서 실제로 풀어보면 알겠지만 있잖아. 심지어 마플 같은 케이스도 보면은 마플에서 선생님이 아무 문제나 한 문제 뽑아볼게. 뭐 예를 들어서 확률의 덧셈 정리 풀 거야. 근데 야 5, 5, 5, 5, 5에서 9 사이 아무 숫자 권호진.
7이요.
너 권호진이야? 그럼 너 7, 권호진.
네.
또 5에서 7 사이.
6,
아 빨리!
6.
맞아.
이런 문제가 있다 쳐. 575번. 575번 문제를 봅시다.
진짜 풀기 싫게 생겼.
그지? 그냥 그게 다야. 사실 보면 아무것도 아니야. n이 20 이하의 자연수야.
그 다음에 2차 방정식 불러봐봐.
10x 제곱 마이너스 7nx 플러스 n 제곱은요?
이 2차 방정식이 정수해가 존재할 확률은, 정수해가 존재할 확률. 됐나?
네.
그러면 이게 과연 확률을 모르는 것인가? 자, 지금 세 명 다 아무 생각이 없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감도 안 오지?
네.
그래서 0도 정수인가요?
자, 나는 어떻게 푸는지 알겠다. 그럼 어진이 얘기해봐봐.
저 인수분해.
응. 인수분해 안 되잖아.
아, 네. 안 돼요?
아니, 되긴 돼. 인수분해 해봐.
5, 7하고 2, 아, 5, 2하고
뭐라고? 어.
N.
그래서 어? 됐나?
음.
그래서
그죠.
x는
X는
됐나?
네.
했는데 인수분해 했어. K 구했어. 그래서
그래서
저기 n에 들어갈 수를 다 구해보면 되잖아요, 쌤.
n에 들어갈 수 뭐 있는데?
5와 2의 최소 공배수.
아, 불러 그냥. 20까지밖에 없잖아.
10.
그럼 너 5와 2의 최소 공배수 개수 어떻게 구할 건데? 아니, 왜 최소 공배수인지부터 얘기해봐봐.
저 n에 들어가는 숫자가 5와 2의 최소 공배수여야지 저 해가 자연수가
응. 그럼 개수 구해봐봐.
10.
끝?
20.
뭔 소리야? 개수 구하라니까. 10개란 얘기야? 20개란 얘기야?
아니 그러니까 저 n에 들어갈 수 있는 게 10이랑 20밖에 없잖아요, 쌤.
10이랑 20밖에 없어? 확실해? 아닌 것 같은데? 아무 생각이 없지? 또 다른 사람. 9.
모르겠는 모르겠는데.
어? 자, 첫 번째. 그래서 확률을 틀린다는 얘기는, 확률을 못 푼다는 얘기는 확률을 못 푸는 게 아니야. 확률은 이게 다다 얘들아. n이 20 이하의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될 수 있는 거는 총 20개.
네.
맞나? 그 중에 N자리에 들어가서 x 값이 될 수 있는 거. x가 정수해라 그랬어.
네.
정수에는 0도 들어가고 음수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지.
네.
맞나? 그 대신에 n은 자연수야. 그랬을 때 참고로 요걸 만족하는 n의 개수는 5의 배수 더하기 2의 배수 빼기 5와 2의 공배수를 빼줘야 총 개수가 나옵니다.
어,
그 전에 얘기 한번 해보자. n이 5야. 그럼 5분의 5 하니까 1 나왔잖아. 됐잖아, 정수에.
네.
근데 왜 굳이 공배수여야 되는데?
아, 저는
아무 생각을 안 한다는 얘기지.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생각을 했을 때 그게 이걸 만족하는 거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본능적으로 수식 내뱉듯이 그렇게 내뱉을 뿐이야. 어디서 봤거든. 그 공배수가 들어갔었거든, 그때. 그럼 공배수 끝이야. 되나 안 되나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합리적인 추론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고 어제 엄마가 된장찌개 끓이는데 마늘을 넣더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오늘 아이스크림에 마늘을 넣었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알겠나? 왜?
물은 물이라고 해주면 안 돼요?
물? 왜?
아이스크림보다 물이 낫잖아요.
왜 나와야 되는데? 니는 안 넣었잖아.
나아요.
안 넣었잖아.
나아요.
미친놈이네 저거. <laughs> 1에서 20까지 5의 배수 몇 개?
네 개,
왜 대답이 없어? 나머지들이. 2의 배수는 몇 개?
응.
에서 공배수 몇 개?
두 개, 12개.
그럼 되는 건 총 몇 개? 그럼 이러면 확률이 끝난 거야. 그냥 확률을 모르는 건 없어. 알겠지 얘들아? 단 바보들이라서 경우의 수를 못 구한다. 알겠나?
음.
네.
단어 평가? 아니 단어 평가. <laughs> 대표 유형부터 차근차근 풀어보세요. 선생님 말이 맞아요.